이렇게 딸은 지금 밥을 두 공기째 먹고요. 김치하고 제가 했던 그 농어 조림, 그리고 혼밥, 저 계란찜, 이렇게 된장국, 딸 예. 풀꽃님들도 맛있게 드세요. 제게 택배가 왔어요. 햇살 담은 떡국 떡볶이. 따볼게요. 궁금해? 써리도? 아, 써리야 보자. 써리 걸까? 엄마 걸까? 좀 따볼까? 얼른 따. 그래, 따보자. 잠깐만. 이거 뚜껑 열어봐. 주소가 안 나와야 되니까. 개봉박두. 예. 딸이 도와주고 있어요. 아, 양 옆에를 또 터야 되네요. 딸이 이 커팅식 있겠습니다. 딸이 커팅식. 네. 소리 들리시죠? 네. 짜자잔, 짜잔. 예, 뚜껑을 이렇게 열면. 짜자잔, 짜잔. 예. 와우. 와우. 이랬습니다. 만두 넣고 떡국해 먹을 거예요. 어제 월요일 제가 단골 야채 가게 현금이 모자라서 장 본 거를 맡기고 은행 가서 돈 찾아서 야채를 사고 집에 왔더니 세일해서 두부 두 모 산 게 없어요. 너무 속상했는데 누군가 가져는 갔고 인덕식품 사장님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풀꽃님들 시청 감사해요.
귤, 오렌지, 과일 너무 좋아하는데 사과나 귤 가끔 사 먹어요. 세일할 때요. 초코파이가 설 전이라 30개에서 2개 더 주더라고요. 빈속에 먹어도 속이 안 쓰리는 오리온 초코파이. 위랑 장이 마약 진통제로 많이 망가져서 예민한데요. 오리온 초코파이 먹고 귤을 입가심하면 좋죠. 입안이 개운하고 잇몸에도 옥수수와 귤이 좋대요. 요새 마트에서 손님 밀리면 계산하다가 제 앞에 할머니가 제 순두부 2개에 1,800원, 풀무원 거 다 막았어요. 집에 와서 냉장고 정리하려니 아차 싶더군요. 그래서 야채 단골 가게에서 장본거를 맡겨두고 은행 돈 찾아온 사이에 두부 두 모를 저는 또 도둑 맞고 단골집이라서 의심을 안 해서 믿었던 게 다음부턴 돈가방에 없으면 안 사는 걸로 해야겠어요. 공기가 차가워서요. 풀꽃님들 시청 감사하고요. 열정대학생 꼭 해야지 했는데 안 해져서요. 1분만이라도 조금 책 읽는 분량을 넣어서 제가 발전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봬요, 풀꽃님들.